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조심스럽게 얘기. 이거 진짜 신박하다.
신박하네.
이렇게 하는데 하지마, 제발. 아하. 여보, 들어와.
아, 야, 이게 무슨 짓이야? <laughs> 야, 왜 이렇게 순백색이에요 또? 아.
아, 닫지 마. 기분 나쁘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킴킴변호사 채널에서 호변을 맡고 있는 김호인 변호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킴킴변호사 채널에서 균변을 맡고 있는 김상균 변호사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제가 굉장한 만화 덕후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꿈이 만화가였어요. 진지하게. 제가 처음에 만화 입문하게 된 게,
드래곤볼이라고 세계 명작이었죠. 1987년, 88년도에 아키라 도리야마 선생님께서 이제 슬램덩크, 다케히코 이노우에 선생님이라고 계신데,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만화에 대한 그 창작물에 대한 리스펙가 있어서 거의 용돈의 대부분을 만화책 정본 사는 데 썼어요. 그래서 제 레진코믹스 알고 있고요. 뭐 저도 웹툰을 종종 즐겨보기 때문에
저는 레진코믹스가 제가 최초로 결제한 유료 결제 만화 사이트일 거예요.
창작물에 대한 대가를 인정하지 않으면 다 때려잡아야 돼요.
그런 사이트가 다 때려. 밤토끼 이런 거.
그렇죠, 그렇죠. 레진 화이팅!
레진 화이팅!
약간 범죄물. 사실 고증도 되게 잘 돼 있고, 깊이 있고 한번 보면 빠져드는 재미가 있어요.
잘 돼 있죠.
그리고
학원물을 좋아하는데 학원물 가운데서 약간 약한 친구가 뭔가 노력을 해가지고 불의를 보면은 참지 않고 반격.
그 한 소시민의 반격, 영화로 치면 말죽거리 잔혹사 아닙니까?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 야?
그런 거죠.
사건으로 치면요, 이 여자분이 어렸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도 얼마 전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세상사에 기댈 데가 없는. 그때 그 남자친구, 나 걔 이름도 기억나. 아, 우리 결혼하고 이제 할 거니까 뭐 세금 문제 이런 게 있으니까 등기를 우리 엄마 앞으로 하자. 그러니까 그 한 여자분의 모든 것이죠, 사실은. 그 집을 보면 그렇게 어머니 생각이 난다 그러는데 그 집을 예비 시어머니가 될 거라고 등기를 쳐 넘겼는데 그 엄마가 사기꾼이에요. 아들이랑도 쌩까고 튄 거예요. 그 엄마 잡을 수가 없어. 집도 팔았어 이미. 아들은 자기가 등기한 건 아니니까 이제 형사에서는 기소되긴 했는데 이제 집 부분에 대해서는 뭐 무혐의 처리가 났고, 그 여자분은 피해자인데 아, 왜곡된 사랑일 수 있겠구나. 왜냐면 너무 믿은 거야. 이게 일반적이지 않은 거거든요. 아무리 사랑해도.
왜곡된 사랑, 몰래카메라를 1년 동안 여자친구 만나면서 찍었던, 사랑해서 너무 예뻐서 담고 싶었다, 남들한테 자랑하고 싶었다. 그지?
남녀 간에 헤어지면은 그 이후에 이제 집착된 사랑, 왜곡된 사랑 때문에 물리적인 폭력이 일어난다거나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거는 좀 우리 젊은 남녀 커플분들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네요.
일단 그림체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남자 여자 둘 다 잘생기고 이쁘네요.
아, 가학적인 사랑을 즐기고 있다. 살짝 반 맛이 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지금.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적인 눈을 표현하려고 한 것도 있는 것 같고.
자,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이거 중요해요.
본 만화는 레진코믹스에서 서비스하는 유료 만화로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는 창작물입니다. 유료 만화를 무단 캡처하거나 불법 게재 시 저작권 침해, 청소년 보호법 위반, 재산권 침해 등의 항목으로 손해배상 청구를 포함한 법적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조심해, 잡히기만 해봐.
이 새끼들.
와, 시작부터
여학생을 발로 짓밟고 있는 장면이 나.
여학생은 얼굴에 좀 상처가 있어요. 이미 좀 많이 맞았고요.
근데 이 때린 남학생은 굉장히 그 죄책감 없이 네 눈엔 이게 아, 우유를 붓습니다.
초코우유처럼 보여. 머리에다 부어요. 진짜 학교 가기 싫겠다. 너무 불쌍하다. 난 네가 우는 모습이 보고 싶거든. 변태 아니야? 그만하고 한 대 피러 가재요.
어린 놈의 새끼들이 말이야.
어린 놈 새끼들이 말이야.
어렸을 때 담배 안 폈어요?
저 학교 안 나왔잖아요.
<laughs> 자퇴하고.
자퇴하고. 와, 눈빛 봐.
이 눈빛이 일단 이 작가님이 얘가 사이코패스 성향이 있다는 거를 400안이라고 약간 관상학적으로 좀 좋지 않다. 물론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아닙니다만 그 강력범죄자들 눈 중에 400안이 많고 300안은 또 뇌색적인 섹시한 그런 눈빛으로 이제 보일 수가 있거든요.
섹시한?
제 옛날 구여친이 300안이어가지고 잘 알아.
아까 남학생들한테 괴롭힘 당하고 여학생들한테 또 몰려서 괴롭힘 당하고 있네요. 또 우유를 누가
이게 지금 다른 여학생들이 아까 그 폭행 피해를 당한 여학생을 괴롭히고 있으니까
누가 정의의 사도가 우유를 던졌나 보다. 어? 어? 왜 근데 괴롭히던 애가 아니라 괴롭히는 애를 나 말고 딴 새끼들이 괴롭히니까 좀 짜증나네. 눈빛 봐요. 이 변태인데?
되게 약간 나중에 사회면을 장식할 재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 주인공의 사이코적인 성향의 그 친구들도 약간 섬뜩함을 느끼고 있나 봐요. 지금 이제 혼자 집에 와서 하루를 이제 회상을 하면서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있어요. 굉장히 여기 좋아하는 거였어.
어? 뭐야 이거? <laughs> 야, 신박하다.
신박하다.
사랑의 우연아? 나만 독차지할 거야. 아, 초코우유가 있는데 맞으려고 안 갖다 준 거야?
일부러 초코우유가 한 다스가 있는데 지금 좋습니다.
와.
자, 이제 건의하면 신고가 들어왔어요. 신고.
괴롭히던 애들이.
괴롭히던 여학생. 진정서 학원폭력을 당했다. 이수진, 정지원, 서우연 위학생들의 처벌을 원합니다라고 쓰고 서우연 이름을 지웠어요.
서우연과 하얀이 만났네.
아,
학교 폭력물에서 갑자기 심쿵물로 하얀이 볼이 이렇게 다이아몬드 볼터치가 되네요.
이거 이렇게 해서 꽝 하는 거 일본 만화에서 파생된 건데 해본 적 있어요?
아, 빡 벽에.
이렇게 벽치기? 저는요 이거 키가 작아서 안 돼요. 이렇게 하면 눈높이가 같아. 자, 이제 덜덜덜 떨고 있는데 눈빛 묘사를 얼굴은 떨고 있는데 눈은 되게 아까 그 집에서 혼자 너무 좋아했던 그 눈빛이 나오고 있는 걸 보니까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부르르 떨고 있어요. 아, 한 손에
너도 이미 알고 있잖아. 학교 폭력 신고 내가 했다는 거?
들켜버렸다 하트. 아, 얘도
이거는 지금 전형적인 SM의
사디스트가 가학적이고 마조히스트가 이제 피가학적인 사람인데 정도를 넘으면 범죄가 되는 거죠. 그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 정상인의 사고로 얘네를 이해하기 힘들 것 같아.
왜 이렇게 서우연한테 당하면서 계속 알짱대냐라고 했더니 하연이가 굉장히 그 결의에 가득 찬 표정으로 아, 말 못한다.
말할 수 없다.
그 오싹.
얘도 느꼈어.
이때까지 네가 일부러 서우연한테 관심 끌려고 이렇게 괴롭힘 당하는 거야? 너 정신 좀 차려. 서우연이 어떤 놈인지 봤잖아. 그랬더니 네가 뭘 알아.
사랑이야.
아, 여기서 역시 다시 한번 이 여주도 특이한 성향을 나타내는데 요때 눈이 400안으로 표현됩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건드릴 수 없는 포스. 서우연이랑 얽히려고 하지 마라. 자극하지도 말고 충고를 해주죠. 서우연 조절이 안 되니까. 그런 이제 그 단점에 가까운 소리를 전달해줬는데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조인트 깠죠. 남자가 여자의 조인트 깠어요.
넘어졌어.
넘어졌어. 아, 남자.
아, 이 표정 좋다.
쾌감을 느꼈어요.
이 표정 압권이다.
와.
넌 내가 뭘 해야지 반응하는지 넌 너무 잘 알고 있다. 그러니까 네가 원하는 대로 나도 반응해줄게. 아, 끝났습니다.
야, 몰입도 근데.
이야, 재밌다.
아, 진짜 재밌다. 그림체 또 마음에 듭니다. 아, 레진이 다 그림체가 좋구나.
네. 가서 임재범 씨가 나오셨어요. 임재범 씨 반갑습니다. 아니, 노사연 씨 아닌가요? 아니, 떡대가 되게 크네, 근데. <laughs> 아니, 원래도 큰지 알았는데, 머리가 기니까. 기가 막, 아, 진짜 죽여버리려네. 장면을 보니까 대학교 같네요. 주인공.
잘생긴 시아 선배.
그랬더니 이제 여학생들이 같이 밥이라도 한번 먹으면 소원이 없겠다라고 하는데 지금 아마 여주인공으로 보이는 균변 머리랑 똑같은 머리 스타일을 가진 분이 살랑하면서 시안 선배하면서 다가왔습니다. 저기 괜찮으면 같이 점심 먹지 않을래요? 근데 일단 첫인상은요, 이 눈 가리고 온 균변이에요. 균변이고, 아, 진짜 부담된다. 근데. 아, 뭐라 그럴까? 지금 굉장히 위화감을 느껴요.
저기 정하고 있어.
시안이라는 학생은 물 떨떠름하게 보면서 미안 먹기로 한 애가 있어서 착하네.
물어봐줘서 고마워.
벤치 먹었다 이러면서 유리구나.
유리구나 얘가.
술자리도 절대 안 오고 밥도 아무랑도 안 먹는데요. 근데 그런 게 오히려 더 멋있다는 거예요.
고독한 늑대 같대요. 미안해, 밀어서 이를 악물었어요.
남자를 굉장히 싫어하는구나.
아, 남자를 극도로 싫어하는구나.
당신 같은 남자는 시안도 흔들릴 수 있어요. 근데 굉장히 시안 씨랑 친한 여자분인 것 같은데, 아, 남자 공포증이 있구나.
남자 공포증.
우와, 맞았네.
내가 혐오감이 안 들더라고. 여자였던 거야. 저 여고에는 또 이렇게 약간 아이돌 같은 친구들이 있어요.
보이시한 매력이 있네.
아, 그러니까.
아, 근데 지금 자꾸 당신을 보니까 정신이 혼미해가지고 웹툰에 집중을 못하겠어요. 유리란 학생은 그냥 아주 그냥 남학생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안이가 유리를 보면서 부럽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여성스러운 이제 옷차림과 머리 스타일이 되게 부럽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그게 무섭대.
그렇죠. 그렇지.
왜 여자로 인식될지도 모르니까.
그러니까. 네.
근데 왜 그럴까? 뭐 어떤 트라우마가 있었나?
그러니까. 옆집으로 이사 왔나, 이맨션에.
옆집이네. 지금 시안이랑 시안 친구가 얘기하는 걸 유리가 들었네요. 남자를 무서워한다는 걸.
무서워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고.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이 얘기할래요?
지금 눈동자를 나루토의 윤혜안이라고 했어요.
이게 굉장히 제가 보니까 웹툰에서 요새 많이 쓰는 기법. 뭔가 정신이 나갔거나 혼미하거나 당황스러울 때 이렇게.
여보세요.
시안이니 어머니군요.
시안이니? 아, 집이 엄한가 보다. 이렇게 늦은 시간에 약속을 잡는 거. 대학생들은 늘 위험한 일들만 하니까 걱정이야.
당신 같은 남자가 다가온다면 시안 씨 어머니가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 인정, 인정. 아, 신고하셔야지. 나 같은 애가 다가가면 지금 나도 신고해야겠다.
아, 볼 때마다 적응이 안 되고 진심 두려워요. 우리 장난으로 이렇게 하는데 <laughs> 유리 학생이 베란다를 통해서 엿듣고 있었어요, 대화를.
판결 같은 거야. 선배가 좀 더 멋대로 하셔도 된다고 생각해요. 집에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네요.
약간 스토커 기질이 있는데 아무것도 없다는 건 내가 봤을 때는 오로지 목표는 시안이었어.
시안이다. 아, 그리고 일부러 여길 타겟팅으로 해서 온 거고, 도청까지 해놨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도청 장치를 설치하기 위해서 불법적으로 옆집에 침입했겠죠. 주거 침입죄 하나 달고 가고, 통신비밀 보호법 위반이고, 도감청에 관한 거는 벌금이 없죠.
보호법 위반. 그렇죠.
셉니다. 선배 아직도 저런 여자한테 휘둘리고 있다니 엄마를 얘기하고 있네.
너 스피커 걸고 놓고
이 유리라는 학생이 시안의 엄마에 대한 되게 적개심이 있네요.
천하게.
그런데 시안이가 혼자 유리라는 나쁜 애는 아닌 것 같아. 좀 당황스럽긴 해도. 그랬더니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와, 벽에 쫙 시안이 사진입니다.
우와! 사진을 쫙 붙여놨네요.
도찰.
여전히 착해서 탈이에요. 자, 옛날부터 이어온 관계가 있는 겁니다. 시안이는 기억을 못하지만 봤었을 때 유리는 아주 옛날부터 시안이를 알았을 거예요.
우와, 예리하다. 밑에 대사 보니까 그래도 선배가 그대로라 기뻐.
그렇죠. 이랬는데 대박인 건 만약 유리가 남자면 정말 대박이겠다.
가발 벗었다고.
와!
우와, 어떻게 알았어? 유리가 남자네.
여자는 남자네. 와우, 잘생겼다.
이거 진짜 신박하다.
신박하네.
저는 지금 예측한 게 다 틀렸거든요. <laughs> 이 가발을 쓸 자격이 있네요. 영화나 만화를 많이 보거든요, 굉장히. 그래서 웬만하면 사이즈 딱 나와요. 그래서 아, 요건 이렇게 흘러갈 것이다 라고 하는데 하나도 못 맞췄다는 데 있어서 굉장히 신박함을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나한테는 되게 큰 쾌감인 거죠.
굉장히 창조적이네.
웹툰 덕후, 만화 덕후로서 이렇게 짧게 봤는데 몰입감이 있기가 쉽지 않아요. 전개감도 빠르고 반전이 확실히 딱 포인트가 있는 게 웹툰 작가님들이 진짜 대단한 것 같고, 오랜만에 주말에 시간 날 때 정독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저희가 나름 둘이 나이 합친 거의 80이 다 됐는데 얼마나 사회 경험이 많겠어요. 많고 하다 보니까 사실 돌아가는 것도 예측이 거의 다 가능한데 이거는 정말 저희가 예상했던 거에서 막 일로 튀었다 절로 튀었다니까 긴장감도 놓칠 수가 없고 그림체도 또 더 마음에 들었었고 큰일 났다. 오늘 치킨 4마리 털리겠다.
제일 중요한 거, 창작물에 대한 정당한 대가, 그런 건전한 문화가 정착되기를 법률가로서, 팬으로서 바라겠고요.
코인 안 주나? 아이디를 하나 주시죠.
제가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창작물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지불.
저희 킴킴변호사 채널에도 많이 놀러와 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레진코믹스 화이팅!
화이팅!